여기 밑에 작은 주차장을 보면 예쁜 꽃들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저 꽃들이 갑자기 어느 순간 핀 것이 아니라 권사님들이 심고 또 그 식물들이 잘 자라기 위하여서 대를 세우고 물도 줘서 꽃을 피웠습니다. 제가 오늘 날이 좋아서 이 꽃들을 한번 찍었는데 한번 사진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꽃이 달맞이 꽃입니다. 달맞이 꽃이고 그 밑으로 노란색도 달맞이 꽃인데 노란 달맞이 꽃 혹은 큰 달맞이 꽃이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위에 또 좀 짙은 이 분홍빛을 내는 게 어렵더라고요. 이름이 송엽국이라는 또 꽃입니다. 또 그 앞에는 또 철쭉이 있고 마지막에 또 장미가 보입니다. 이렇게 꽃을 보니까 이 꽃들이 자라나는 게 참 신기하기도 하죠. 저는 초등학교 때 봉숭아를 키우는 숙제를 한번 받아본 적이 있습니다. 그 씨앗과 화분을 받아서 집에서 심었는데 저는 어렸을 때 그냥 씨앗만 심으면 저절로 자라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지켜봤는데 아무런 소식이 없자 친구들한테 야, 너는 그 봉숭아가 조금 나았냐라고 물어보니까 싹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은 그 싹이 올라오냐라고 하니까 물을 자주 줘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겠습니까? 매일매일 화분에 물이 넘쳐나도록 늘 많이 줬습니다. 그러다고 해서 싹이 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물을 너무 많이 줬기 때문에 화분에 심어놨던 씨앗이 어디로 떠내려갔는지 화분에서 싹이 하나도 안 나더라고요. 이렇게 씨앗을 심고 그것을 기른다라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한 비유를 해주고 계십니다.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아멘. 모든 씨보다 작은 겨자씨가 자라서는 풀보다 커지고 또 나무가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나무에는 또 새들이 와서 쉬고 또 둥지를 틀 정도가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주 작은 씨앗이 크게 된다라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천국은 마치라고 하시면서 비유로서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은 천국을 겨자씨 말고도 누룩에 비유하고 계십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라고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해서 또 이어서 비유를 해 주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천국은 마치라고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비유하고 계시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첫 번째로 겨자씨가 땅에 심겨졌고 또 누룩이 가루 서말 속에 들어갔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겨자씨 스스로가 땅 속에 들어간 것도 아니며 누룩이 이 가루 속에 스스로 들어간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겨자씨를 심는 이로 인하여서 또 누룩을 넣은 여자로 인하여서 심겨지고 넣어졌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이 심겨지고 넣어진 겨자씨와 누룩으로 인하여서 자라나고 성장하고 또 부풀어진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실 때 그 겨자씨가 자라나는 방법, 그리고 누룩으로 인해서 반죽이 부풀어지는 그 방법을 말씀하고 계시지 않다라는 겁니다. 나무가 되고 반죽이 부푼 결과만을 이야기하고 계시지 그 과정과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왜 예수님께서 이러한 과정과 방법을 생략하고 말씀하시는가에 대해서 조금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방법과 이유를 생략하고 있는 것은 겨자씨가 자라나는 방법과 이유가 심겨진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과 또 누룩으로 인하여서 부풀어진 반죽의 그 이유가 가루 서말이라는 그 이유 속에 있다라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기 위해서입니다. 자라나고 부푸는 이유와 그 방법과 또 그 시작이 심는 이로 하여금 그 가루 속에 넣은 이로 하여금 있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이 땅에 발을 디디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람이 성장하고 자라갈 때에 필요한 것이 우리가 속한 세상에 있다라고 생각하며 살아갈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한 번은 제 동기 목사가 중고등부 시간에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야 한다라는 것을 그 중고등부 학생들에게 이제 설교를 했다라고 했습니다. 학생의 때에 공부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어떠한 신분이라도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제일 먼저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중고등부 시간이 끝나고 나서 교사회가 이루어졌는데 한 선생님이 손을 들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요즘에 아이들에게 그런 설교를 할 수 있습니까? 아이들이 시험을 준비해야 해서 주일에도 학원을 갈 수밖에 없는데 목사님의 그 설교 때문에 아이들이 죄책감을 가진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다음부터는 그런 설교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 교사가 이러한 말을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아이들을 자라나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학원과 시험과 성적, 대학에 있기 때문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구원받은 우리는 이 땅을 밟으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라나고 살아가는 것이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것을 알도록 하는 그 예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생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을 나와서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 가나안 땅 앞에서 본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가나안 족속들이 어떻게 생활하고 그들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보고 보았습니다. 그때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모습과 그들이 살아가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가나안 땅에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나아가기보다는 다시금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마음들이 더 컸다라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금 어디로 인도하십니까? 바로 광야로 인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그러면 그들이 무엇을 하게 됩니까? 그 가나안 족속을 이기기 위하여서 그들이 그 광야 속에서 땀을 흘리면서 운동을 시작합니까? 그들이 근육을 키우고 또 거기서 무기를 만들며 어떻게 하면 가나안 족속을 이길 수 있을까에 대한 전술 훈련을 그들이 시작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40년이라는 광야 생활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라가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8장 2절과 3절을 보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한 백성으로 자라나도록 하기 위하여서 광야로 인도하셨다라는 거죠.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러 가지 상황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세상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살아갈 수 있는 그 모습을 갖추게 하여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러 가지 상황들과 고난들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에 하나님은 다시금 그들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 한번 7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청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아멘. 여기서 말하고 있는 핵심이 무엇입니까? 가나안 땅이 광야보다 좋은 땅이다. 그 가나안에는 정말로 많은 열매가 맺히며 또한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 이것을 지금 소개해주고 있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말에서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너희를 인도하실 것이며 거기서 누리는 모든 것으로 인하여서 또한 그것을 먹음으로 배부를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옥토를 주셨음을 기억하라. 그리고 하나님을 찬송하라. 이것이 바로 핵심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살아갈 곳을 제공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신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이를 깊이 깨달아서 빌립보서 4장 12절과 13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여기에 갇혀 있으면서 자신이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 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배부름과 배고픔, 풍부, 궁핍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이유가 자신이 많은 선교 여행을 통하여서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또 여러 가지 상황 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가 이러한 일체의 비결을 배웠는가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옥에 여러 번 갇혀 보았기 때문에 그가 이 말을 담대히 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말을 하고 또 바울이 이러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4장 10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 내가 주 안에서 기뻐함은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서 풍부함과 궁핍과 배부름과 배고픔을 누리는 그 일체의 비결을 누렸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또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13절에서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이러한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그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배부름과 배고픔, 풍부, 궁핍 이러한 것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세상의 원리나 세상의 방법을 통하여서 그가 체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있음을 통하여서 이러한 모든 것들을 배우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지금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세상의 원리와 또 세상의 방법, 사회 구조에 맞게 살아가야 하고 또 자라나기 위하여서 어쩔 수 없이 변화된 사회에 맞춰 살아가야 한다라고 어떤 사람들은 우리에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땅을 밟으며 살아간다고 그 땅에 뿌리를 내려서 살아가라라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 땅을 만드시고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더욱더 알려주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또한 우리가 그 땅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거죠. 예수님은 이를 더욱더 분명하게 하시기 위하여서 이 비유를 설명하실 때에 이 겨자씨가 더욱더 자라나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둥지를 틀고 그 나무를 통하여서 열매를 먹을 것을 얻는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읽을 때 아, 정말로 새가 깃들 만큼 큰 나무가 되는구나, 이렇게만 생각하고 넘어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꿈을 꾼 자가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은 이러한 모습을 꿈을 꾼 자가 있는데 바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입니다. 다니엘 4장을 보면 이 느부갓네살이 한 꿈을 꾸게 됩니다. 그 꿈의 내용은 땅의 중앙에 한 나무가 있었는데 그 나무가 더욱더 자라나게 됩니다. 그 나무가 자라나서 그 높이는 하늘에 닿을 것 같고 단지 가느다랗게 자란 것이 아니라 견고해졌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나무의 잎사귀는 아름답고 열매는 많아서 만민이 먹을 만큼 된다라고도 말을 합니다. 그리고 들짐승들은 그 나무 그늘에 있고 공중에 나는 새들이 와서 그 나무가지에 털을 잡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그 겨자씨가 더욱더 자라나서 큰 나무가 되고 공중의 새들이 깃든다라고 하는 그 모습이 이 느부갓네살이 꿈꾼 꿈의 내용과 비슷하다라는 거죠. 또한 그 나무의 모든 육체를 가진 곳이 그곳에서 먹을 것을 얻는 모습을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통하여서 보게 됩니다. 즉 예수님께서 천국은 마치라고 하시면서 하는 이 비유의 내용을 들을 때에 이 유대인들과 또한 제자들과 무리들은 바로 이 말을 듣고 구약에서 나온 그 이야기들을 떠올리게 된다라는 것이요. 그리고 그 꿈은 여기서 끝이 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그 나무를 보고 있는데 하늘에서부터 한 순찰자, 거룩한 이가 내려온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소리를 질러서 큰 나무를 베고 가지를 자르고 잎사귀를 떨고 열매를 해치고 짐승들을 그 아래에서 떠나게 하고 새들을 다 쫓아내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또 그 그루터기를 땅에 남겨두고 쇠와 놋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 두고 이슬에 젖고 또 땅의 풀 가운데서 짐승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리라 라는 말을 해 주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순찰자, 이 거룩한 자가 마지막에 이어서 말을 하고 있다라고 하죠. 함께 다니엘 4장 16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순찰자들의 명령대로요 거룩한 자들의 말대로이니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하셨느니라. 아멘. 나무를 심고 그 나무를 자라나게 하고 그 나무에 많은 잎사귀가 열리고 열매가 열리며 또한 그 열매를 통하여서 많은 이들이 먹고 즐기는 것, 또한 그것을 자르고 베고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사실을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통하여서 지금 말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은 갈수록 어려워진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어려워지는 세상 가운데서 또 살아가기 위하여서 세상은 학생들에게 더욱더 좋은 성적과 또 좋은 대학에 들어가야지만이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또 대학생들에게는 좋은 직장에 들어가야지 이 세상을 그나마 살아갈 수 있다라고 계속해서 말을 합니다. 또 대학을 졸업하여서 이제 막 취직을 한 청년들에게는 어떠한 말을 합니까? 너희가 일을 해서 받는 근로소득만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없으니 투자소득이 필수적인 요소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또 결혼을 하는 것, 자녀를 가지는 것은 행복한 것이지만 더 큰 불행이 따른다라고 세상은 말을 합니다. 부부가 된 이들에게 이러한 어려운 세상을 너의 자녀가 겪도록 하는 것은 그것은 그 태어날 자녀에게 얼마나 미안한 일인가라고도 세상은 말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의 사회의 모습이며 사회를 살아가는 원리이자 방법이다라고 세상은 우리에게 또 많은 이들에게 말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원리와 방법대로 살아가며 만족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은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는 모습이 아닙니다. 눈이 어두워 발 앞에 있는 올무와 유혹에 걸려 넘어진 것이며 또한 이렇게 넘어진 자는 그 눈이 어둡기 때문에 자신이 넘어졌다라는 사실도 인식조차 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며 살아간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며 또한 우리가 살아갈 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세상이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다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으며 또한 그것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세상이 갈수록 힘들어진다라고 할지라도 지금의 내 형편과 그리고 가정의 모습을 볼 때 또 주어진 상황들을 볼 때면 한숨만 나오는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의 창조주이시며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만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서 힘을 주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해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더욱더 자라나게 됩니다. 세상이 주는 어떠한 영양분을 통하여서 우리가 자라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원리대로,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가서 우리가 자라나는 것이 아니라 자라게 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기르시는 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자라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천국은 마치라고 하시면서 말씀하실 때에 그 어떠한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원리를 이야기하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겨자씨를 땅에 심고 그것을 기르고 또한 자라나게 하듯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심을 통하여서 이 땅에 우리를 자라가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자라가고 또한 살아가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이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누리며 살아갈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에 앞서 해주신 말씀처럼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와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여서 어떻게 하라라고 하였습니까? 하나님을 찬송하라라고 하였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깨달으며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그 순간에 그 은혜를 누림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들에게 주어진 삶 가운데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며 천국을 먼저 맛보며 누리는 삶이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그 믿음이 더욱더 자라감을 통하여서 또한 우리의 믿음의 분량이 더욱더 자라남을 통하여서 언제나 늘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함을 통하여서 하나님만을 찬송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 땅에 있으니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세상의 원리와 세상의 방법대로 우리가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보내시고 또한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다스리시는 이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세상이 말하는 방법과 원리를 쫓아 살아가며 그 잠시 잠깐의 만족을 느끼며 또한 그것에 만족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하시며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다스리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함을 통하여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필요를 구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모든 것들을 더하여 주신다라는 그 말씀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